현역가왕2 진해성 광고가 떴다고 경연후 반가운 소식들 연이어. 팬마음 MVP 주인공 2위 선정. 진해성 불나방 공짜 광고 찍자마자 벌어진 대형 사건? 서울의 한복판, 분주한 도심의 아침 공기마저 팽팽한 긴장감으로 뒤덮인 그날, 진해성은 또 한 번 대중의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카메라 앞에 섰다. 평소처럼 당당한 미소와 강렬한 눈빛으로 등장한 그 순간, 스튜디오 내부는 이미 준비된 화려한 조명과 촬영 장비들 사이로 숨막힐 듯한 기대감이 감돌고 있었다. 팬들의 열렬한 환호와 스태프들의 분주한 움직임 속에서 누구도 상상치 못한 충격적인 사건의 서막이 몰래 열리고 있었다. 촬영 전부터 현장은 전율의 도가니와도 같았다. 진해성이 팬마음 MVP 주인공 2위에 오른 소식이 전해지자 스튜디오 내부와 대기실은 찬사와 기대 그리고 미묘한 불안감이 교차하는 분위기로 가득 찼다. 모든 이들이 그에게 보내는 응원과 사랑의 메시지는 마치 작렬하는 불꽃처럼 현장을 채웠고 그의 존재 자체가 이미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었다. 그러나 촬영이 한창 진행되던 그 순간 현장은 갑작스런 경보음과 함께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한켠에서 연기 기둥이 솟구치기 시작하며 번쩍이는 조명 아래서 스태프들은 놀라움과 공포에 휩싸였다. 갑자기 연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인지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한 관계자의 증언처럼 당시 현장은 순식간에 전혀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으로 변해버렸다. 순간의 혼란 속에서도 진해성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려 애썼다. 하지만 그가 카메라 앞에 서 있는 동안에도 스튜디오 내부에서는 이미 비상 대피 명령이 내려졌고 소방요원들이 급히 출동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팬들은 TV 화면 앞에서 숨을 죽인 채 동시에 그의 안전과 이번 사건의 전말에 대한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다. 촬영장이 대혼란에 빠진 후 스튜디오 내부에서는 불길과 연기가 퍼지는 가운데에도 빠른 대피 작업이 이어졌고 다행히 큰 인명피해 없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날의 대형 사건은 단순히 한순간의 사고로 끝나지 않았다. 사건 직후 현장 관계자와 목격자들은 이런 상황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고 증언하며 무언가 숨겨진 의도가 있었다는 추측을 내놓기 시작했다. 사건의 배후에 대한 수많은 의문들이 제기되면서 인터넷과 각종 언론은 순식간에 열띤 논쟁의 장이 되었다. 일부에서는 이번 사건이 광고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치밀한 연출일 뿐이라는 분석을 내놓았고, 또 다른 이들은 진해성의 일상 속에서 우러나온 진정성이 이번 대형 사건을 더욱 충격적으로 만들었다고 평가했다.
무엇보다도 진해성 불나방 공짜라는 별명처럼 그의 평소 팬심과 열정이 이번 사건 속에서도 빛을 발하며 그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준 점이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사건 이후 진해성은 직접 기자회견을 열고 모든 상황을 빠르게 정리하며 앞으로 더욱 철저한 안전관리와 준비를 약속드린다고 해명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흔들림 없는 결의와 동시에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가 묻어 있었다. 하지만 그 해명조차도 현장의 충격과 혼란을 완전히 씻어내기엔 역부족이었고 대중은 여전히 그날의 불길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기억하며 당혹감과 긴장 속에 빠져들었다. 이날의 사건은 단순한 광고 촬영 사고를 넘어 한 인간의 열정과 대중의 기대, 그리고 미지의 위기가 어우러진 하나의 현대적 서사로 기록되었다. 현장에서 펼쳐진 드라마틱한 순간들은 팬들 사이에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진해성이라는 인물의 매력을 더욱 극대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다. 그의 강렬한 무대 매너와 무너지지 않는 정신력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층 더 빛나게 되었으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모습에 대한 기대감 역시 더욱 커져만 갔다. 또한 이번 사건은 광고와 방송 제작 현장의 안전관리 체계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전문가들은 광고라는 대중문화의 한 축에서 이번과 같은 예기치 못한 사태는 미리 방지해야 할 문제라며 향후 철저한 점검과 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이러한 목소리와 함께 진해성과 그를 둘러싼 모든 이들이 이번 사건을 반성의 계기로 삼아 앞으로의 활동에 더욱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음이 역설되었다. 비록 그날의 사건이 팬들과 관계자 모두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진해성의 단단한 의지와 프로페셔널리즘은 오히려 이번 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불안과 공포 속에서도 그는 변함없는 열정과 미소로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절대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다. 이러한 모습은 현대인의 어려움 속에서도 빛나는 강인한 정신의 상징이 되었고 이번 사건은 곧 그의 전설의 새로운 한 획을 그어놓은 듯하다. 지금도 여전히 사건의 파장과 후속 조치에 대해 논의가 이어지는 가운데 진해성의 행보와 그의 미래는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 있다. 그가 보여준 불꽃 같은 열정과 무너지지 않는 자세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 어떤 위기도 두려워하지 않는 강렬한 도전 정신으로 남을 것이다. 오늘날의 이 대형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한 시대를 관통하는 드라마틱한 전환점으로 기억될 것이며 진해성의 이름은 더욱더 빛나는 전설로 남게 될 것이다.